안녕하세요. 부경대학교 컴퓨터공학과 장원두 교수입니다. 이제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계속 유닉스 시스템 명령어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find를 하고 있었는데요. 지금 9주차, 지금 3교시인 거 아시죠? 네. Find를 하고 있었는데요. Find에서 이제 우리가 아까 이제 t.text 파일을 우리가 만들었어요. t.text 파일을 지금 두 개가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실습하시려면 전체로 이제 원래 폴더로 가신 다음에 여기 예전에 만들었던 파일을 한번 보시고요. 저는 t.txt라는 파일이 예전에 만들어 놓은 게 하나 있었거든요. 여러분 t.txt 파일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은 폴더에 있는 파일을 하나 복사하셔가지고, 복사가 아니고 파일을 하나 이제 이름을 똑같이 해서 다른 디렉토리에다 만들어 보시면 됩니다. 저는 이제 cd 테스트 디렉토리 들어가 보면 여기에 t.text 파일이 txt 파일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대로 돌아가서요. 이제 find를 하는데 이제 t.text 파일을 전체 검색합니다. 그러면 파일이 두 개가 나옵니다. 근데 이 중에서 나는 어떤 날짜, 특정 날짜 이후에 만들어진 파일을 한번 보고 싶어요. 이전에 만들어진 파일, 네, 특정 날짜 이후에 만들어진 파일. 그러면 여기서 예를 들어서 1이라고 합니다. 빼기 1을 넣습니다. 하면 두 개가 아니고 이렇게 하나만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방금 만든 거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 <clears throat> 지금 현재 시점 있죠. 현재가 지금 저는 2020년 5월 11일이거든요. 지금 동영상을 녹화하고 있는 시간은 현재 기준으로 해가지고 특정 시점, 제가 아까 숫자를 뭐로 했죠? 24시간 1일으로 했죠. 1, 24시간 곱하기 1일 부터 이전부터 현재까지 만들어진, 이렇게 마지막으로 수정되었던 그 파일을 가져옵니다. 자, 이게 mtime으로 해서 mtime하고 옵션을 빼기 1로 주면 이렇게 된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지금 빼기 1을 안 주고요. 예를 들어서 빼기 제가 5로 하면은 24 곱하기 24시간 곱하기 5일.
네, 24시간 곱하기 5일이 되는 시점부터 현재까지 역시 하나밖에 없어요. 만약에 여기서 제가 8로 하면 어떻게 될까요? 8로 하면 네, 그 앞에 만들어진 거, 지난주에 만들었던 파일이 그대로 이제 여기에 들어가게 됩니다. 자, 제가 5라고 빼기 5라고 하면 5일 이전, 그래서 현재 시간 기준으로 해가지고 5일 이내에 수정하였던 파일들만 이제 다 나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제가 빼기 n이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24시간 곱하기 n1까지 네, 그 파일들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조금 더 다른 옵션들이 있어요. 같은 mtime인데 어떻게 되냐면 그냥 n이라고 할 수 있어요. 빼기 n을 안 하고 빼기 8이라고 안 하고요. 그냥 8이라고 할 수 있어요. 아무것도 안 나와요. 빼기 7 해볼게요. 그러면 하나가 나와요. 자, 이게 무슨 뭐냐면 요는 그냥 n이라고 하면요. n 빼기 n이라고 안 하고 그냥 n이라고 하면 24시간 곱하기 n 더하기 1일 이전부터 시작해가지고 24시간 곱하기 n일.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제가 여기서 1이라고 하면 하루 이전부터 딱 하루 동안, 그죠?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지금 원래 제가 그림을 조금 잘못 그렸는데 여기다가 이렇게 n이 사실 좀 커지는 게 일반적일 테니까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있죠. 네, 제가 빼기 n 하면은 빼기 n이라고 옵션을 주면 현재부터 네, n1까지 5라고 빼기 5 적으면 현재부터 5일 전 시간까지의 파일. 그리고 그냥 n이라고 적으면 5일 전부터 n일 전부터 딱 하루 동안에 만들어졌던 그 파일을 검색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더하기 1 하면 어떻게 되나요? 더하기로 하면 예. 더하기로 하니까 아무것도 검색이 안 됐어요. 그죠? 네, 이렇게 이제 mtime 한 다음에 그냥 7이라고 하면은 여기서 n 대신 7로 할게요. 여러분 좀 이해하기 편하도록. 그래서 7일까지 빼기 7로 하면은 현재부터 7일 전까지 였고요. 그 다음에 그냥 7이라고 하면 7일 전부터 그 다음에 7 더하기 1일, 즉 8일까지가 해당이었고요. 그 다음에 하나가 더 있어요. 이게 더하기 7로 하면은 지금 요 파일은 언제 됐냐면은 7일하고 조금 전이에요. 현재 시간에 어떻게 되냐면 현재 시간이 소리를 잠깐 끄고요. 현재 시간이 2020년 5월 11일 5시 22분이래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7일 전이라고 하면 5월 4일 5시잖아요. 근데 이 파일은 언제 파일인가요? 2시죠. 그러니까 7일 넘어가서 요 정도 위치에 있는 파일이죠. 이제 파일이 요 정도에 있는 위치에 있는 파일이라는 거죠. 요 정도에 있는 위치에 있는 파일을 그냥 7 하니까 검색이 됐죠. 그런데 이번에는 더하기 7 라고 하면 검색이 안 나와요. 더하기 7은 뭐냐 하면 여기서 7 더하기 1일 이전에 있는 파일, 여기서 더하기 7 하면은 요 위치에 있는 파일들이 검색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요거 방금 요 파일을 검색하려면 우리가 6이라고 해주면 더하기 6 하면 요 파일이 검색이 되겠죠. 자, 이렇게 우리가 얘기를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요게 mtime하고 atime, atime을 하는 게 똑같아요. 똑같은데 이제 수정한 시간이 아니고 이 파일에 액세스한 시간. 예를 들어서 실행 파일 같은 경우는 파일을 실행시킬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파일의 액세스가 직접적으로 이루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액세스된 시간, 마지막으로 액세스한 시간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똑같이 빼기 n 더하기 n 그냥 n 이런 숫자로요. 이렇게 써가지고 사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newer라는 옵션이 있는데요. newer라는 옵션은 뭐냐면 특정 파일보다 이제 더 최근에 네, 특정 파일보다 더 최근에 수정된 파일, 예를 들어서 t.txt보다 더 최근에 t.txt 또는 t.txt보다 더 최근에 그 시간 t.txt가 마지막 수정된 시간 이후로 이제 수정된 파일이 되는 거죠. 기준을 파일 이름으로 잡습니다. 그러니까 이 t.txt는 5월 4일이 되는데 요거보다 더 최근에 수정된, 5월 11일이죠. 5월 4, 감사합니다.
5월 4일보다 요걸 기준으로 잡아가지고 요거보다 더 최근에 수정이 된 파일은 5월 11일에 수정된 요 파일 하나죠. 그래서 얘가 실행이 됩니다. 아니, 얘가 보여집니다. 하나 더 만들어 보면은 더 명확하게 알 수 있겠죠? T.txt를 하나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 x04에 하나 만들어 볼게요. 네, t.txt를 새로 만들었습니다. 네, 5월 기준으로 최근에 만든 파일은 이렇게 두 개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기준을 좀 바꿔볼 수도 있겠죠? 기준을 현재 폴더에 있는 게 아니고 홈에 우분투에 테스트에 t.txt보다 더 최근에 만들어진 파일을 어디서 찾아요? 예, 홈 디렉토리의 하부 디렉토리를 다 찾아봅니다. 그러면 이제 하나가 나옵니다. 예, 방금 만들었던 파일 그거 하나만 이제 나오겠습니다. 네, 지금 이해가 되셨죠? 이제 newer라는 옵션을 줘가지고 이제 우리가 특정 파일에 대해서 특정 파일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그 파일보다 더 최근에 수정된 파일, 그 파일 자체는 포함이 안 되는 거예요. 제가 처음에 설명을 잘못 드린 것 같은데 그 파일 자체는 포함이 안 되고 그 파일보다 더 최근에 수정된 파일을 검색하는 것이 newer 옵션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옵션은 뭐가 있냐면 exec라는 옵션이 있어요. exec 또는 ok라는 옵션이 있어요. ok를 먼저 해보겠습니다. ok는 ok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중괄호를 넣어요. 중괄호를 하고 그 다음에 요거였네요. 네, backslash하고 네, 세미콜론을 찍습니다. 중괄호 안에는 뭘 넣냐면은 뭐 넣고 싶은 명령어를 넣어요. 이렇게 rm 이렇게 넣습니다. 그러면 아까 이렇게 했을 때 파일이 요거 하나 나왔죠. 요 파일을 요 앞쪽에 있는 애를 사용해서 find를 사용해서 검색한 그 파일을 지워라 라는 명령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잠시만요. find 제가 뭐 빼먹은 것 같은데 오케이 rm 아, 네, 됐습니다. 띄어쓰기를 안 해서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나왔더니 이제 요 파일을 지울까 말까 물어보는 거예요. No 하면 넘어가고요. 여기서 놓고 yes 하면 네, 지우려고 하는데 지금 그런 파일이 없다 이렇게 나오네요.
네, 죄송합니다. 제가 여기 <laughs> 명령을 잘못 적었어요. rm을 여기 중괄호 안에 넣는 게 아니고 바깥쪽에 OK 하고 그 다음에 실행할 명령 rm 하고 중괄호 안에는 이제 뭐가 들어가냐면 이쪽 앞에서 찾았던 그 파일 이름이 중괄호 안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다시 실행하겠습니다. 그러면 지우겠다 하면 네, 정상적으로 지워졌습니다. 한번 다시 한번 볼까요? 지워졌는지. find 명령을 써가지고 이렇게 그냥 다 검색을 해보면 되겠죠? 검색해보면 이제 파일이 원래 3개가 있었는데 하나가 없어진 거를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통으로 한번 그냥 OK 일일이 이제 지울지 안 지울지 물어보려고 물어보니까 좀 귀찮을 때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exec라고 하면 물어보지 않고요. 모든 파일에 대해서 그냥 지워버립니다. t.txt라고 하는 것을 검색한 다음에 그걸 모두 지우겠다 라고 하면 이렇게 하고 엔터 치면 exec 하고 엔터를 치면 네, 지워지게 됩니다. 지워졌는지 확인 한번 해볼게요. find에서 찾아보면 네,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요게 이제 여러분이 파일을 찾을 때 사용할 수 있는 find라는 명령이 되겠고요. 자, find하고 유사한 명령 중에 which하고 whereis라는 명령이 있어요. which는 어떤 명령이냐면 이제 기존 여러분이 지금까지 보통 쓰는 그런 다양한 명령들 있죠. 기본 명령들이 어디에 있나 하는 거를 알아보는데 사용됩니다. rm을 썼는데 rm이 어디 있나 찾아보면은 rm은 bin에 rm이 있대요. 한번 가볼게요. cd bin에 bin으로 가보면 여기 네, 여기 rm이 여기 실행 파일이 여기 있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돌아가서 which ls 하면 ls도 bin에 있다 라는 거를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vi는 어디 있을까요? vi도 bin에 있는데 그냥 bin이 아니고 user의 bin에 있다 라고 이제 보여줍니다. 이것이 which고요. 그 다음 where is라는 명령도 있어요. where is vi 하면은 vi가 있는 어디에 있는지 보여줘요. 그런데 여기서 보시면 user bin에 vi가 있어요 라고 대답을 하는데 which 명령어하고는 좀 다르게 하나가 더 붙어요. 그래서 이제 보면은 user의 share에 man에 man 1에 vi 1.1.gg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거는 뭐냐면 man 파일, 이제 man이라고 하는 거는 설명서 파일이거든요. 설명을 해주는 파일. 그 파일 설명 파일이 어디 있나 하는 거를 함께 보여줍니다. 그리고 뭐 소스 위치까지 있으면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제 man이라고 하는 건 이런 거예요. man vi 하면은 vi를 어떻게 쓰는지 설명들이 여기 쭉 나와요.
VI는 이런 겁니다. 각종 옵션들이 있습니다. 뭐 막 되게 많죠. 이렇게 이거를 이제 보여주는 게 man 파일인데요. 이 man 파일이 어디 있는지 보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where is 명령을 같이 쓰면 where is 명령으로 살펴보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네. 이렇게 하면은 이제 그 7장이 이제 마무리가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8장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8장 들어가기 전에 방금 배웠던 거를 사용해서 약간 뭐 책에 조금 나와 있는 이제 약간 연습 문제라고 할까요? 뒤쪽에 응용하는 부분이 있는데 247페이지에 보시면 find 결과를 파일로 저장하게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되어 하면은 이제 t.txt 파일이 없다, 그죠? 없으니까 넘어가서 find root 폴더에서 뭐 abc.txt를 찾아라. Name 옵션을 빼먹었네요. Name. 자, 그러면 abc.txt가 두 개 있었어요. 얘를 파일로 저장하고 싶어요. 화면에 뿌려주려니까 조금 귀찮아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이렇게 꺾쇠를 하나 넣고 그리고 여기서 뭐 파일 이름을 적으면 그 특정 파일로 출력이 다 가게 되겠죠. 자, 지금 이제 여러분이 파이프라인하고 이렇게 데이터 보내는 거는 구분할 수 있으셔야 돼요. 이거 같은 경우는 파이프라인 같은 경우는 특정 명령어에다가 특정 프로그램에다가 그 나온 결과를 보내주는 역할이고, 이렇게 이런 꺾쇠 기호는 그 뒤쪽에 나오는 파일에 앞쪽에 나온 결과를 이렇게 저장을 해버리는 그런 명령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result라고 하는 파일 안에 저장이 되죠. cat result가 보시면 이렇게 결과가 저장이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하고요. 우리 또 잠깐 쉬었다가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